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케팅하는 간호사입니다. 어떤 병원은 원장님이 설명도 잘해주시고 환자분에게 질문도 잘하시는데 환자들은 선생님이 내 말을 제대로 안 듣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가지는데요. 원장님 입장에서는 많이 억울합니다. 분명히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물었고요. 대답하는 동안 차트도 열심히 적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바로 열심히 적는 행위가 독이 된다는 사실 아십니까? 오늘은 환자가 무시당했다고 느끼는 결정적인 순간, 진료실 안에 잘못된 비언어적 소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라고 환자에게 질문을 하자마자 키보드에 손을 올리는 의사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는 진료실에서 가장 흔한 풍경이기도 하고요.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건 환자에게 어떤 신호로 받아들여질까요? 환자분들의 속마음은 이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자, 내가 빨리 입력할 수 있게 빨리 결론만 말해. 나는 사실은 듣고 싶지 않아. 환자분의 속마음은 이렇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환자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을 때는 키보드에서 손을 떼고 환자를 향해 몸을 돌리세요. 환자는 이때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합니다. 기록은 환자의 말이 한 단락 정도 끝나고 난 뒤에 잠시 기록 좀 하겠습니다 하고 기록해도 늦지 않습니다. 의사들은 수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모니터를 봐야 됩니다. 하지만 환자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을 이야기할 때조차 그때조차도 자신의 모니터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다면 환자분의 마음은 어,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병원 현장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인데요. 환자가 밤에 통증이 너무 심해서 한숨도 못 잤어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수치를 확인하느라 모니터만 보고 있는 것은 정말 아쉽습니다. 환자가 아프다 힘들다 라고 감정이 섞인 말을 한다면 하던 일을 멈추고 삼 초간 환자의 눈을 응시해 주세요. 그 삼 초의 멈춤이 내가 당신의 고통을 인지했습니다 라는 가장 확실한 신뢰의 증거가 됩니다. 환자는 내 눈을 봐주는 의사에게 비로소 모든 정상을 솔직하게 틀어놓기 시작합니다. 또한 진료실 책상은 의사와 환자 간의 거대한 벽 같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때 방어적인 자세보다는 환자의 핵심 고민을 들으실 때는 의자를 환자 쪽으로 조금 당겨주세요. 의사가 환자의 말을 듣기 위해서 집중하는 모습은 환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원장님, 환자는 자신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의사의 정중한 자세에 마음의 문을 엽니다. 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로 뵙겠습니다. 마케팅하는 간호사였습니다.